찬송가 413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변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따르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있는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우리 시간에 함께 비전센터 사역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양광교회 비전센터가 하나님의 은혜를 은평구 지역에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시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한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비전센터 부원들 섬기는 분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마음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또 주의 마음에 합한 믿음의 본 보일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 함께 위에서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양광교회 비전센터를 허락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역사하심들 이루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비전센터가 하나님의 은혜를 은평구 지역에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각하고 계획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시고 그 안에서 아름답고 선한 열매 맺어줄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행하는 것, 하나님 계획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주의 뜻과 인도하심 안에 있도록 하나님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비전센터를 섬기는 모든 비전센터 사역 부원들 가운데 주님의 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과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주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의 태도를 허락해 주셔서 믿음의 본을 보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면서 지혜를 모을 때에 주가 주신 은혜의 선한 열매들이 그 사역 가운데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오면서 거룩한 예물을 구별한 손길들이 있습니다.
감사의 예물과 1,000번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이 예물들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시고 축복하셔서 하나님 쓰이는 곳에 주의 영광 드러내며 드린 손길에게 천배 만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121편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교독합니다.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 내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
내 도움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에게서 온다.
주님께서는 네가 헛발을 디디지 않게 지켜주신다. 너를 지키시느라 졸지도 않으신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신다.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네 오른쪽에 서서 너를 보호하는 그늘이 되어주시니
낮에 햇빛도 너를 해치지 못하며 밤에 달빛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주님께서 너를 모든 재난에서 지켜주시며 네 생명을 지켜주실 것이다.
주님께서는 네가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이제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시무 장로님께서 인도하시는 새벽기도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 김의경 장로님께서 나의 등 뒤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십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저와 늘 함께 하시고 지금까지 저의 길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이 새벽에 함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는 가정에서 6남매 중 늦둥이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어릴 적에 저희 어머니께서는 우리 집은 돈은 없지만 참 행복한 집이다. 형제간에 화목하고 우애 있고 예수님 잘 믿으니 참 기쁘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시곤 했습니다. 막내인 제가 대학을 졸업한 후 서울에서 교사가 되었을 무렵 부모님께서 강원도에서 올라오셔서 저와 함께 줄곧 사셨는데 그때부터 부모님은 어깨에 올려진 짐을 내려놓으시고 조금은 편히 사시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서 인생의 힘든 여정을 겪어오시면서도 일평생 주님 뜻대로 살려고 애쓰시다가 주님 곁으로 돌아가시는 과정을 옆에서 지켜보며 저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주시고 믿음이라는 가장 큰 유산을 물려주신 것에 대해 늘 감사드립니다.
막내 작은아버지는 평양에서 신학을 공부하시다가 1948년에 서울 감리교 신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저희 집은 목사님이신 작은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큰오빠에게 믿음의 아들이 되라고 믿을 신자를 넣어 이름을 지어주셨고 집안의 맏아들들은 모두 목사님이 되시길 서원하셔서 큰오빠와 사촌오빠 두 분도 목회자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나중에 큰오빠로부터 들은 바로는 목사님이 되지 않으려고 요리조리 피하며 다른 일을 했었지만 결국은 뒤늦게 목회자의 길을 걷게 되셨다고 합니다. 큰오빠는 1981년에 우연히 지인의 초청을 받아 독일에 가셨다가 프랑크푸르트의 교회를 개척하여 한인감리교회를 처음으로 세우셨습니다. 이제 저는 저희 가족이 겪은 시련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떻게 도우시고 위로하시며 인도해 주셨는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큰언니는 슬하에 딸만 5명을 두었는데 딸들이 다 결혼하고 나면 큰오빠의 빈자리를 대신하여 부모님을 모시며 살겠다고 늘 말하곤 했습니다. 믿음 좋아 보였던 형부를 교회에서 만나 결혼하였는데 언니가 딸만 줄줄이 낳자 시어머니 구박이 엄청 심해져서 눈물로 지새우는 시집살이를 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아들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무자하다라는 말씀만 들려주셨답니다. 힘든 인생 여정이었지만 언니는 교회 일에 늘 헌신하고 욕쟁이 시어머니를 돌아가실 때까지 끝까지 간병하였고 말기암 환자를 찾아가 돌보는 일을 하였습니다. 오랜 병석에 누워있는 사람에게는 맛난 김치와 반찬을 만들어다 주고 잔치에 입고 갈 옷이 없어 걱정인 사람에게는 한복감을 끊어다가 밤새 고운 옷을 지어다 주었습니다. 언니는 자신이 큰 병에 걸린지도 모르고 암투병하는 교회의 회복을 위해 눈물 흘려 기도하며 돌봐주고 사랑을 실천하는 진짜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1993년 12월 말쯤 감기에 걸린 것처럼 시름시름 앓다가 급성 백혈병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상계동에서 세브란스 병원까지 담임 목사님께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교우들이 치료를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증세가 많이 호전되어 퇴원을 하였으나 안타깝게도 7개월 후에 다시 재발을 하여 재입원을 하였습니다. 남은 딸들이 불쌍해서 죽음보다 더한 고통이 있더라도 치료를 받겠다며 강한 의지를 보이면서 힘든 치료를 받았으나 언니의 강한 의지도 간절한 기도도 끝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임종 예배를 드릴 때 목사님은 우리 나그네 인생은 죽음을 통해 본향으로 가는 것이라고, 죽음의 잠에서 깨어나면 그것은 본향 주의 나라일 것이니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담대할 것을 권면하셨습니다. 언니는 병실로 찾아오신 어머니께 부모님보다 먼저 가서 죄송하다고 용서를 구하고, 다섯 딸들에게는 똘똘 뭉쳐서 엄마 없어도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고 당부를 하셨습니다. 제일 좋아하던 시편 1편을 딸들에게 외워주며 이 땅에서 더는 사랑해줄 수 없지만 딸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기도도 해주셨습니다. 큰언니는 더 이상 치료받는 것을 스스로 거부하고 거추장스럽게 달려있던 기기를 모두 떼어내었습니다. 그리고 딸들과 나 가난복지 귀한성에 들어가려고 내 중한 짐을 벗어버렸네 찬송가를 부르면서 54세의 나이에 하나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저희 큰 조카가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3년 동안 눈물로 쓴 엄마의 본향이라는 책에 생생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7개월 동안 사랑하는 큰딸을 살려달라고 매일 눈물로 기도하셨습니다. 늘 의지하던 큰딸이 세상을 떠난 후에 애통하는 마음이 너무나 크셨겠지만 담담히 받아들이고 감사 기도를 드리시던 일이 저는 아직도 생생 기억납니다. 큰언니는 평소에 찬송하는 것을 너무 좋아했습니다. 언니가 불렀던 찬송이 많이 있지만 제가 특별히 기억하는 찬양은 일어나 걸어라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언니는 이 찬송을 힘차게 부르며 지치고 고난 인생길에서 주저앉고 싶을 때마다 하나님 손을 잡고 힘을 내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큰언니의 갑작스런 부재는 부모님이나 저희 오남매들에게 너무나 받아들이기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짧은 7개월간 오직 엄마를 살리겠다고 기도하며 매달렸던 시간들이 지나고 난 후 조카들은 얼마나 혼란스럽고 힘들었을까요? 그래도 외할머니가 건강하게 살아계시니 힘들 때마다 할머니 댁에 와서 지내며 위로를 받고 이모들과 삼촌을 의지하며 모두들 조금씩 회복해 나갔습니다.
현재 언니의 5 딸들은 모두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서로 의지하며 화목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언니는 비록 딸들과 함께하지 못하였지만 언니의 간절한 기도를 주님께서는 들어주셨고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셨음을 깨달았기에 감사드립니다. 1998년 12월 1일 고3 담임교사였던 둘째 언니가 수능과 졸업시험을 마친 학생들을 인솔하여 졸업여행을 가던 중 버스 안에서 그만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이마에 땀이 흐르고 정신이 오락가락 혼미해지곤 하다가 아이들의 제잘거리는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어느 순간 손에서 힘이 빠지는 걸 느꼈을 때 언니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뿐이었고 곧바로 암흑의 세계로 빠져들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언니는 춘천 한림대병원 중환자실에서 4일 만에 깨어났습니다. 머리에 꽈리처럼 기형적인 혈관이 있어서 모세혈관이 터져 출혈이 일어나고 있는 위중한 상태였는데 머리에 구멍을 뚫어 뇌혈관에서 쏟아져 나온 피를 뽑아내고 한숨을 돌린 상황이었습니다. 그 후 서울 아산병원으로 옮겨서 그 당시 국내에는 단 3대만 있다는 감마나이프 시술을 통해 치료를 잘 받게 되었습니다. 몇 개월이 흐른 뒤 교회 처음 갔을 때 들은 복음 성가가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였는데 언니는 그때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큰오빠가, 동생들이 그리고 교회 교우들이 날 위해 기도해 주셨구나 하는 마음이 깨달아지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1년 후 언니는 다시 학교로 나갔고 10년 정도 더 재직하다가 명예퇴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합창단 활동을 하며 아주 바쁘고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큰언니를 54세에 이른 나이에 하나님 곁으로 불러가셨지만 둘째 언니는 죽음의 문턱에서 살려주셨습니다. 비록 큰언니가 부모님을 모시며 살겠다고 한 약속은 지킬 수 없었지만 둘째 언니를 남겨주셔서 큰언니가 못다한 일들을 끝까지 감당하게 해주시고 조카들에게는 엄마의 빈자리를 채워주는 일을 묵묵히 감당하게 해주셨습니다. 둘째 언니가 뇌 수술을 한 지 딱 10년 만에 저도 큰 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왼쪽 다리가 찌릿찌릿하다가 허리가 묵지근하게 통증이 있어 몇 달 동안 동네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으나 차도가 없었고 걸으면 발바닥까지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생기며 앉지도 서지도 못하는 고통으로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보건 선생님의 권유를 받아 서부병원 신경외과에서 진료를 받고 MRI를 찍어본 결과 척추 안에 손가락 두 마디 크기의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원장 선생님의 소견서를 받아 급하게 세브란스 병원으로 가서 검사를 받은 결과 척추신경초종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입원할 병실이 없어서 서부병원으로 돌아가 진통제를 맞으며 며칠간 대기하고 있다가 2008년 2월 25일에 급히 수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를 집도해 주신 윤모 교수님께 수술을 받으려면 적어도 수개월 이상 기다려야 수술을 받을 수 있었는데 틈새 시간에 저희 수술 일정을 넣어주셨습니다. 일일이 말씀드릴 순 없지만 치료받는 과정 속에 빈틈없이 살펴주시고 도와주신 손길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수술실로 들어가기 전 마침 한국에 들어와 계시던 큰오빠가 오셔서 기도를 해주시며 예수님 보혈의 피만 생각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머리카락처럼 얽혀있는 신경을 잘못 건드리게 되면 하지에 마비가 올 수도 있다며 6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던 수술이 막상 열어보니 종양 주변의 신경이 수술하기에 어렵지 않게 되어 있어서 감사하게도 2시간 만에 수술이 잘 끝났다고 합니다. 수술 후 작은 움직임조차도 움직일 수 없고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 깨달아지니 너무 낙심이 되었습니다. 그때 병실 벽시계에 써있는 오직 예수란 글자가 문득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글자를 바라보고 있으니 주님이 나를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시고 안아주시는 것 같아서 위안이 되었습니다. 수술 후 통증으로 수면제를 처방받아 간신히 잠들곤 하던 어느 날 새벽인지 이른 아침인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병실 문 앞 복도에서 조용히 찬송가가 들려왔습니다. 찬송 소리는 천사들이 저를 위해 불러주는 것 같았고 하나님의 음성처럼 제 마음에 들어와 평안함을 주었습니다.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있을 무렵 고인 피와 분비물을 뽑아내던 호스를 등에서 빼고 구멍난 곳을 꿰매게 되었는데 살이 빨리 아물려면 마취를 안 하고 꿰매야 한다며 생살을 꿰맬 때 비록 10바늘 정도 꿰매는데도 고통을 참으려니 식은땀이 저절로 났습니다. 저의 척추를 가르고 생살을 꿰맬 때의 아픔, 큰언니의 몸에서 본 수없이 많은 시커멓게 멍든 주사 바늘 자국, 둘째 언니가 수술을 받기 위해 머리에 구멍을 뚫었을 때의 고통, 이 모든 이들을 겪으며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옆구리를 창에 찔려 피 흘리시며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 죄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의 모습과 고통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자매들에게 일어난 고난을 함께 겪으면서 하나님께서 아까운 사람들을 왜 이렇게 빨리 데려가시고 주님의 자녀들이 고난을 겪게 내버려 두시는지 저희 머리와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없어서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일하고 계시며 우리의 인생길을 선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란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이번 간증을 준비하면서 지난 5월 19일에 소천하신 팀 켈러 목사님의 저서 팀 켈러 고통에 답하다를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우리가 고난에 직면하고 있을 때 찾아오신 예수님과 동행하려면 실질적으로 어떤 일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를 이 책에서 제시하고 있어서 성도님들께 간추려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는 것입니다. 고통과 슬픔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몹시 중요합니다. 신앙을 내세워 감정을 부정하거나 지나치게 통제하지 말고 온 마음을 주님께 쏟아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시련을 겪는 동안 설령 메마르고 고통스러운 나날일지라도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예배에 참석하는 걸 잊지 말아야 하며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으면 적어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길 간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사랑의 우선순위를 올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고난을 겪는 동안 이전에 사랑하던 일이나 재물, 성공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도록 도전한다면 시련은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뛰어오르게 만들 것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께 내 죄를 용서받아 살 수 있었던 은혜를 기억하고 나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하늘나라와 부활, 성경에 약속된 미래를 묵상하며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께서는 돌아가시기 직전 죽음 앞에서 가장 위안이 되었던 말씀이 누가복음 10장 20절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였다고 하시며 세상에서 이룬 어떤 업적보다 하늘에 이름이 기록되었음이 가장 기쁘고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기쁨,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었다는 사실이 우리 인생의 최대의 기쁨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는 시편 말씀을 붙잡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항상 도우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예수님 닮아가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곤경에 처하기도 하고 고통과 괴로움을 겪게 될 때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 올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괴로움을 다 아시는 주님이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낙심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도우심에 기대어 고난의 불시험을 통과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